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아우라를 만드는 5가지 원칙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품격이란 단어를 떠올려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고급스럽고 여유로운 아우라를 가진 사람들은 어딘가 모르게 신뢰감과 존경을 자아내며 그들 주변엔 자연스러운 매력이 감돌죠. 하지만 이런 아우라는 단순히 비싼 옷이나 화려한 외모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품격은 우리 마음가짐과 행동에서 비롯되는 것이죠. 이 아우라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일이며 몇 가지 작은 원칙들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말투, 태도, 몸짓 하나하나가 모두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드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순간적으로 드러나는 감정과 이를 표현하는 방식이 다른 사람에게 큰 인상을 남기기도 하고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가 상대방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기도 합니다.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가진 사람들은 스스로를 잘 다스리고 상황에 맞는 태도로 품위 있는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또한 그들의 몸짓과 자세는 차분하고 안정적이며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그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더해줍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그들만의 독특한 아우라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여러분도 이런 아우라를 만들고 싶지 않으신가요? 품격이란 것은 절대 태어날 때부터 갖춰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나 일상 속 작은 변화와 습관을 통해 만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5가지 원칙은 바로 이러한 변화를 돕기 위한 가이드라인입니다. 어렵지 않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원칙들이기에 하나씩 실천해보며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쌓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 차분하게 다스리는 법, 절제된 언어 사용, 몸짓과 자세에서 느껴지는 자신감, 세심한 옷차림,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심까지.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 나만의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형성하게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이 5가지 원칙을 하나씩 살펴보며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품격 있는 변화를 선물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드는 첫 번째 원칙은 바로 감정을 통제하는 힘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갑작스럽게 감정이 치밀어 올랐을 때 순간적으로 반응하거나 충동적으로 감정을 표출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상황에서 뒤돌아보며 조금 더 침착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후회한 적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일상 속에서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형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품격 있는 사람들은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적절하게 다스리며 필요한 순간에만 차분하게 표현할 줄 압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힘든 상황에서도 감정을 조절하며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다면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신뢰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하지 않을까요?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쉽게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서부터 차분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며 여러분에 대한 신뢰를 쌓는 중요한 밑거름이 됩니다. 여러분도 주변에서 쉽게 화를 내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해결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에게 깊은 신뢰감을 느끼지 않으신가요? 바로 그런 모습이 고급스러운 아우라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런 감정 통제를 어떻게 연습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첫 단계는 자신의 감정을 충분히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종종 스트레스를 받거나 화가 날 때 우리는 그 감정을 억누르려 하곤 하지만 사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왜 이렇게 느끼고 있는지 스스로 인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감정이 솟구칠 때 그 감정의 원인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자기 성찰은 감정을 더 잘 제어할 수 있게 돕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억누르기만 하는 것은 오히려 나중에 더 큰 스트레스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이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감정을 드러내더라도 과장하거나 극단적으로 표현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화가 나더라도 소리치기보다는 차분하게 자신의 의사를 전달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차분한 태도를 지닌 사람을 주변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은 왠지 모르게 신뢰가 가고 그 사람의 말에 더욱 귀 기울이게 되지 않나요? 감정을 절제되고 부드럽게 표현하는 방식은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감정을 통제하는 힘은 단순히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의 내면 안정감과도 연결됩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말처럼 감정 표현은 솔직하게 해야 한다는 조언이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감정을 즉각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조절하고 표현할 줄 아는 능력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상황을 지혜롭게 다루는 사람을 보신 적 있나요? 그 사람은 내면의 평온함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중심을 잃지 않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안정된 아우라를 풍깁니다. 이러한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자연스러워지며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에게 성숙함과 신뢰를 주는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감정 통제의 힘은 인간관계에서도 크게 작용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갈등이 생길 때마다 즉각적으로 감정을 드러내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그럴 때마다 즉각 반응하기보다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며 차분하게 대화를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화를 내기보다는 여러분의 생각을 명확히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는 관계를 더 깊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품격 있고 성숙한 이미지를 남깁니다. 이렇듯 감정을 통제하는 힘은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아우라를 만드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스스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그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지 생각해보는 작은 질문들이 쌓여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자연스럽게 형성될 것입니다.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드는 두 번째 원칙은 바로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 사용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말을 할 때 어떤 단어를 선택하고 어떤 말투와 어조로 이야기하는지에 대해 신경 써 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언어는 그 사람의 품격을 가장 잘 나타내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아우라를 가진 사람들은 항상 말을 조심스럽게 다루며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를 사용하여 상대방에게 성숙함과 신뢰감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언어를 신중하게 사용하는 모습은 말 한마디에서부터 그 사람의 고급스러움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죠. 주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차분한 어조로 이야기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들에게서 느껴지는 안정감과 신뢰감이 얼마나 큰지요. 차분하고 격식 있는 언어는 상대방이 여러분의 이야기에 더 귀 기울이게 만들며 대화 속에서 존중과 배려를 전달합니다. 반면 감정이 실린 말투나 충동적인 언어 표현은 상대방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품격을 보여주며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 사용을 연습할 수 있을까요? 우선 필요 이상으로 많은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대화 중에 가끔 너무 많은 말을 하거나 불필요하게 긴 설명을 하게 될 때가 있죠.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나치게 많은 말을 하면 오히려 대화가 산만해지기 쉽습니다. 말하기 전에 잠시 생각하고 꼭 필요한 핵심만 간결하게 전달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여러분의 말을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여러분의 성숙함을 느낄 것입니다. 또한 말의 속도와 어조 역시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어떤 어조와 속도로 이야기를 하시나요? 때때로 급하게 말하다 보면 감정이 격해지고 말의 무게가 가벼워지기 쉽습니다. 반대로 속도를 조금 늦추고 차분한 어조로 이야기하면 상대방은 여러분의 말을 더욱 집중해서 듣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차분하고 느긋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의 말을 더 귀 기울이게 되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천천히 말하는 연습을 통해 더 안정감 있고 신뢰감 있는 대화가 가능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언어 사용입니다. 때로 우리는 의견 차이가 생기거나 갈등 상황에서 자신의 의견을 더 강조하려 할 때가 있죠. 하지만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때에도 상대방을 배려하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제 생각은 조금 다르지만 또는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면 상대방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대화 중에 이렇게 상대방을 배려하는 언어를 사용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태도는 대화 속에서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예의를 담은 언어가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들어줍니다. 예의와 격식을 갖춘 표현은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데요. 단순히 어려운 단어나 격식을 차리는 말투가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담은 표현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라거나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같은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 이런 표현들은 상대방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인상을 주어 대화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여러분도 평소 이런 표현을 자주 사용해 보셨나요? 이렇게 배려와 예의를 담은 언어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신뢰를 쌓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 사용은 자신감과 여유를 드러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필요 이상으로 말을 길게 하지 않고 간결하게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신감을 가지고 핵심만을 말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굳이 말을 길게 할 필요 없이 말 한마디로 여러분의 깊이를 드러내는 것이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차분하고 절제된 언어 사용을 습관화하는 일은 처음에는 어렵지만 매일 조금씩 신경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리 잡게 됩니다. 고급스러움은 말의 힘을 신중하게 사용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차분한 어조와 절제된 언어 사용을 통해 스스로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표현해 보세요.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드는 세 번째 원칙은 바로 몸짓과 자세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바른 자세와 차분한 몸짓으로 눈길을 끄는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에게서는 자연스럽게 안정감과 자신감이 느껴지지 않던가요? 몸의 움직임과 자세는 그 사람의 품격을 드러내는 무언의 언어입니다. 외모나 스타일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몸짓과 자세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몸짓과 자세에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기 위해 가장 먼저 신경 써야 할 것은 바른 자세입니다. 바르게 서고 앉는 것만으로도 자신감 있고 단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죠. 혹시 여러분도 종종 어깨를 움츠리거나 자세가 흐트러지는 습관이 있진 않으신가요? 등을 곧게 펴고 어깨를 자연스럽게 펴는 바른 자세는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내면의 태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런 자세를 의식하며 유지하는 작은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고급스러움이 더욱 돋보일 수 있습니다. 바른 자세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차분하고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걸음걸이와 움직임의 안정감입니다. 혹시 조급하게 걷거나 불안한 제스처를 사용하는 습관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고급스러움을 주는 사람들은 걸을 때에도 차분하고 여유로우며 자신감 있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안정적인 걸음걸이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당당하고 침착한 사람이라는 인상을 심어줍니다. 걸을 때 한 발 한 발 천천히 내디디며 손을 자연스럽게 움직여 보세요. 작은 변화이지만 이런 걸음걸이에서 여유와 품격이 느껴질 것입니다. 또한 눈맞춤과 시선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과 눈을 마주치는 것이 편한가요? 아니면 눈을 피하거나 시선을 이리저리 움직이는 습관이 있진 않으신가요? 눈맞춤은 신뢰를 전달하는 강력한 방식입니다. 차분하게 상대방의 눈을 바라보며 대화할 때 여러분은 성숙하고 진지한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대화 중에 시선을 안정감 있게 유지하며 상대방에게 집중합니다. 눈맞춤을 통해 전달되는 신뢰와 자신감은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대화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몸짓과 자세는 단순히 외형적인 태도를 넘어 내면의 여유와 자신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혹시 중요한 자리에서 불안한 몸짓이나 초조한 태도를 보인 적이 있으신가요? 몸짓과 자세에서 오는 차분함은 여러분 자신에게도 마음의 안정감을 주며 동시에 주변 사람들에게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남깁니다. 손을 가만히 두고 천천히 움직이는 습관, 다리를 안정감 있게 붙이고 앉는 자세 등은 작은 변화이지만 이를 의식하며 연습하면 차분하고 신뢰감 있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제스처 또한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완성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대화 중에 제스처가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손을 빠르게 움직이는 습관이 있진 않나요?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제스처에서도 조급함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손짓을 할 때도 천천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필요한 순간에만 제스처를 사용하는데요. 손의 움직임이 여유로우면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안정감을 느끼게 되고 대화가 훨씬 부드럽고 품격 있게 이어집니다. 필요 이상으로 제스처를 줄이고 중요한 포인트에서만 손을 사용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마지막으로 자연스러운 미소는 고급스러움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미소는 상대방에게 따뜻함과 신뢰를 전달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는 훌륭한 수단입니다. 억지스러운 미소보다는 상대방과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미소가 가장 고급스럽게 느껴지죠. 혹시 미소 짓는 것이 어색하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일수록 부드럽게 입꼬리를 올리는 미소 연습을 해보세요. 자연스럽고 진심 어린 미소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하며 여러분의 아우라에 따뜻함을 더해줍니다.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드는 네 번째 원칙은 바로 옷차림과 스타일의 디테일입니다. 고급스러움을 표현한다고 해서 값비싼 옷을 입거나 화려한 장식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오히려 깔끔하고 정돈된 스타일에서 나옵니다. 혹시 여러분도 단정한 차림새나 세심한 디테일을 통해 특별한 인상을 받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세련되고 신뢰감 있는 스타일에서 자연스레 고급스러움을 느낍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단정함과 깔끔함입니다. 비싼 옷보다 훨씬 더 강력한 첫인상을 만드는 것은 옷의 청결과 정돈된 모습입니다.
여러분도 상대방의 깔끔하고 정돈된 차림새에서 좋은 인상을 받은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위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정돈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며, 깨끗한 셔츠, 구김 없는 옷, 깔끔한 헤어스타일 등은 그 자체로 여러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작은 디테일에 신경 쓰는 모습에서 사람들이 신뢰를 느끼게 되고 여러분을 더욱 성숙하고 품격 있는 사람으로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혹시 특정 색을 입었을 때 자신감이 생기는 경험이 있으신가요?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자신의 피부톤과 체형, 개성에 맞는 색상과 스타일을 잘 알고 이를 활용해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따뜻한 피부톤이라면 부드러운 색조, 차가운 톤이라면 깔끔한 색상을 선택하면 더욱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체형과 개성에 맞는 스타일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러분도 한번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그 작은 변화만으로도 전체적인 이미지가 한층 고급스럽게 바뀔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액세서리를 심플하게 활용하는 것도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액세서리는 포인트가 되어 스타일을 완성해 주지만 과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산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액세서리를 선택할 때 어느 정도 선에서 절제해야 할지 고민한 적이 있으신가요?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심플하면서도 품격 있는 액세서리를 선택하고 필요한 순간에만 절제된 방식으로 활용합니다. 작은 귀걸이나 손목시계 같은 미니멀한 액세서리 하나만으로도 세련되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액세서리 사용은 전체적인 스타일의 조화를 더하고 과하지 않은 세련미를 전달해 줍니다. 또한 옷의 핏과 편안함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멋진 옷이라도 내 몸에 맞지 않거나 불편하면 고급스럽게 보이기 어렵습니다. 혹시 옷이 너무 꽉 끼거나 헐렁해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진 않으신가요? 몸에 잘 맞고 편안한 옷을 입을 때 자신감이 더해지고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만들어집니다. 편안함은 움직임의 여유로 이어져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게 하고 이는 전체적인 고급스러움을 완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발과 소품까지 세심하게 관리하는 습관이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신발은 전체적인 스타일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항상 깔끔하고 잘 관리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잘 관리된 신발 한 켤레가 전체적인 스타일을 완성해 주는 것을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신발은 단순한 착용 아이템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세심함과 스타일 감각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깨끗한 신발, 적절하게 매칭한 가방과 벨트 같은 소품은 여러분의 스타일에 통일감을 주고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옷차림과 스타일의 디테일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작은 차이가 쌓여 큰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스타일을 찾고 작은 디테일을 하나씩 신경 쓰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형성될 것입니다. 고급스러움은 작은 디테일에서 시작됩니다. 그 디테일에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사람들은 여러분에게서 자연스러운 품격과 세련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드는 마지막 다섯 번째 원칙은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입니다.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외모나 옷차림을 넘어 사람을 대하는 따뜻하고 진심 어린 태도에서 우러나옵니다. 여러분도 배려심 깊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에게서 느껴지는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움은 단순한 외적 이미지가 아니라 내면의 품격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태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대화 속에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려는 데에 집중하기 쉽지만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며 대화를 주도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가로막지 않고 끝까지 들어줄 때 편안함을 느껴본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말에 관심을 가지고 공감하는 태도를 담고 있습니다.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상대방의 말을 진지하게 들어주는 태도는 신뢰감을 주고 여러분이 상대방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있다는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상대방을 배려하며 부드럽게 대화하는 방식도 중요합니다. 의견이 다를 때 제 생각은 조금 다르지만 당신의 의견도 충분히 이해해요와 같은 배려 깊은 표현을 사용하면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따뜻함을 느끼게 됩니다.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하고 배려심 있는 말투로 다가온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 사람과 대화할 때 갈등이 오히려 부드럽게 풀리고 상대방에 대한 신뢰와 호감이 커지지 않았나요? 부드럽고 배려심 있는 대화는 상대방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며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만들어줍니다. 공감하는 능력 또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는 중요한 태도입니다.
사람들은 각기 다른 상황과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주려는 태도는 사람들 사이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혹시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누군가에게 따뜻한 공감의 말을 건넸을 때 그 사람이 큰 위로를 받은 듯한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나요? 고급스러운 사람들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격려와 지지를 전합니다. 공감은 단순한 동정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함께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공감의 태도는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신뢰와 존경을 얻게 합니다. 작은 배려를 실천하는 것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때로는 작은 행동 하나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대화 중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거나 상대방의 편의를 배려하는 작은 행동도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혹시 누군가가 사소한 배려를 보여줄 때 마음이 따뜻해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작은 배려가 담긴 태도는 상대방에게 여러분이 그들을 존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배려는 사람들 사이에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고 여러분에게서 자연스러운 품격이 느껴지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태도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깊게 만들며 고급스러운 아우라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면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혹시 누군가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을 때 그 사람에게 호감을 느낀 경험이 있으신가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와 같은 감사의 표현은 상대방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전하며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듭니다. 진심 어린 감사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서 사람들 사이에 신뢰와 존경을 쌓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결국 타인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는 고급스러운 아우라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진정성과 품격을 보여주는 강력한 수단입니다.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작은 배려와 공감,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실천해 보세요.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쌓일 때 여러분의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자연스럽게 형성될 것입니다. 이렇듯 몸짓과 자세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은 작은 습관의 반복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차분한 걸음걸이, 바른 자세, 자연스러운 눈맞춤과 미소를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자연스럽게 형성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진정한 고급스러움은 외적인 모습과 내면이 태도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며 형성됩니다.
감정을 차분히 다스리고 절제된 언어를 사용하며 단정한 자세와 세심한 옷차림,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이 5가지 원칙은 내면의 성숙함과 품격을 더해주며 여러분의 아우라를 고급스럽게 만듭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일상 속에서 조금씩 실천해 나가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만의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고급스러움은 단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고 내면의 성숙함을 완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빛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원칙들을 통해 내면의 깊이를 더하고 차분한 자신감을 느끼는 성숙한 아우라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